자, 지금 오늘 호날두가 투자한 레전드 게임 UFL을 일단은 저희가 좀 광고를 받았거든요. 사실 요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딱 이제 데모 버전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UFL 검색하시면 여러분들 나옵니다. 이렇게 지금 데모 버전 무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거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찜하기 이거 하면은 또 이게 또 혜택이 있으니까 나중에 또 할인도 받고.
아, 그치. 저희가 일단 들어가서 데모 버전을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호날두가 또 저에게 광고를 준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고요.
고맙습니다. 수.
예, 제가 또 다른 사람은 몰라도 호날두는 제가 또 이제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죠, 맞죠, 맞죠.
자, 오늘 여러분들 저와 비기님이 매치업이 있습니다.
쭉 해서 네. 어우.
예, 그래서 오늘 스쿼드를 맞추고 우리 비기님도 지금 아마 1시간가량을 팀을 맞추고 할 것 같거든요. 제 이름을 지었습니다. DMBFC.
아, DMF, 맞아. DMFC 가능하죠. 네.
네.
그리고 처음에 게임을 시작하면은 팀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뿌꾸 형 미리 팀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처음에 선수를 하나 줍니다, 여러분들. 뿌꾸 형은 발베르데를 골랐어요.
저는 발베르데. 왜냐면 저는 레알 마드리드를 사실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발베르데 골랐고요. 그리고 많이는 안 해봤고 한 두 경기 정도만 해봐서 제가 아마 박살날 수는 있지만 대충 비슷하다는 점을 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에. 그치. 일단 한 게임만 먼저 좀 해보시죠. 근데 게임, 예, 엔터 한번 눌러주시죠.
아, 제가요? 예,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 알았어요. 레디를 하면 저게 약간 저기 이 느낌으로 가나 보네.
그렇지, 그렇지.
예.
오.
라피냐 맞지?
근데 해설은 아쉽게도 아직은 영어입니다.
Hello everyone, we are delighted to welcome you to the match.
아, 좋아요. 이런 감성 좋죠 또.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이런 거 좋아하면 되게 좋아하세요 또.
A great clash today.
살짝 이런 느낌? 키보드로 하고 있거든 나 지금?
Rui.
패드 아니야.
키보드?
Chance to pass it on. Good possession, they're still trying to find a way in. He has players available. So the referee has given the foul, but doesn't think he deserves a card.
잠깐만, 제가 일단 여러분들 저도 지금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감각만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그렇죠.
He knows best. Area.
좋다.
Still no danger from them near the box.
오!
잘 가라! 그렇지!
우와! 미쳤다. 세레머니 뭐야?
기가 막혔지. 기가 막혔지.
이야.
자, 일단 예, 여기까지가 일단은 저희가 데모 버전에서 일단 게임 해본 건데 저도 패드 유저가 아니라 저 키보드 유저이기 때문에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첫 번째 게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키보드로 했을 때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막 안 간다던가 이럴 수 있잖아.
오.
근데 내가 원하는 대로 옵션 설정해서 키보드로 설정을 하시면은 공격할 때 원래 키 저 같은 경우에 딱 이렇게 쓰거든요.
아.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상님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팀을 짜봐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형이 지금 팀이 너무 안 좋단 말이야. 그냥 다 라이브 다 그냥 1카드리 원래 맞는데 오버롤이 다 낮단 말이야 지금.
예.
오버롤 너무 낮아가지고 그럼 뽑으러 가야지 우리도.
이제 누굴 사야 될까 이제 나 고민이 돼. 사실 여기서는 이제 호날두가 최고기는 한디.
그렇지.
근데 여기 잠깐만, 살라가 개높네.
살라, 근데 살라가 최고 오버롤이네요. 살라 음바페가 91.
91.
호날두가 투자를 해줬는데 호날두 오버롤 1 낮춰줘가지고 약간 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높은 거 아닐까요? 잠깐만, 그거 한번 이 친구 한번 볼게요. 잠깐만, 이 친구 88이네.
메시.
이거 봐, 호날두가 높다니까요. 한번 가볼까요?
예, 한번 가보시죠. 레전드 선수 한번 저희 찾아볼게요, 형님. 저희도 지금 이제 설치해가지고 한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옷을 입히는 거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뭐 떴다.
오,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 이런 거, 이런 거로 엔터 눌러주면 뜨는단 말이야. 어?
둠프리스 나오긴 하네.
둠프리스다. 뜨네, 여러분. 스킨만 있는 게 아니라 둠프리스 뜨네, 선수가. 아, 이거 나. 아, 누구니? 오, 맥토미니!
맥토미니 불타백 아니야.
떴다! 떴다, 두 개다!
두 개?
두 개 또 떴다. 와, 개잘 뜨네, 갑자기. 사카다요. 독배!
그러니까 이게 맞아. 똑같은 선수라고 해도 스킨에 따라서 다른 거야. 어차피 얘가 1카도 그 스킨이 좋으면 센 거지.
AB, 그치? 그치, 그치? 아니면 싼 거로 진짜 한번 몰빵 해볼까?
일단 이 상태만 하시죠.
이 상태로.
예, 이 상태만 혹시 모르니까 돈 남겨놓고.
레전더리 위키네요. 스트라이커, 윙어, 풀백.
윙어 하나 더.
그러면 에픽으로 가면?
여기 많아. 아까 많이 뽑았어.
에픽은 무조건 되긴 해. 네.
일단은 레어로 맞추고 그 다음 찍어보자. 그리고 부족한 자리에 뽑아서 레전드가 나오면은 넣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네네.
근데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시장 가서 선수 사진 어떻게 사지?
음바페 사세요. 선수 구매. 여기서 음바페는 존나 셀 거야.
오요, 이렇게 나오네.
오, 어, 어, 오,
오, 요,
오, 존나 멋있는데?
오, 91의 스트라이크 음바페.
자, 음바페가 사면은 약간 요런 형식으로 연출 괜찮네.
그치, 그치. 네.
벨링엄 사봐봐.
벨링엄, 오케이.
현역 느낌. 오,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오, 아, 이거 선수마다 달라.
선수만 다르긴 하네.
오, 오, 존나 멋있는데? 약간 까리한데 이런 거?
오, 그러니까 이거 멋있다.
이것도 똑같이 할 듯 하면서 딱 하면서 차겠죠, 공? 차고
제니어르.
자,
이러면 총 된 거죠. 됐다, 3명.
근데 위에 숫자가 좀 다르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일단 이게 제일 나은 것 같고 스킨 뽑으러 가자.
그치, 그치, 그치. 스킨 뽑으러.
골키퍼 필요 없고. 여기 스킨.
아! 여러분, 알라바 중미는 안 됩니다. 이거는 쌤백은 쌤백만 가야 돼요. 포변 안 돼요. 누구니? 음바페다.
또다 우리 음바페 있잖아.
우와, 음바페 있잖아.
음바페 있잖아.
오, 여러분, 음바페 있는데?
우리 음바페 있잖아.
하, 뛰었어, 여러분들.
벨링엄. 아, 호당.
아, 어? 잠깐만, 한번 해보자.
음바페 존나 셀 것 같은데 잠깐만.
이제 해보자.
야, 상이다 흥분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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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자. 나 그럼 삭제 안 나요. 큰일 나.
약한데? 그래서 이렇게 가자.
이거 하자. <laughs> 이거 그냥 가.
알라바, 이제 알라바까지 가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아, 보여드릴게요. 뭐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는.
Hello everyone, it's an early kickoff today.
와, 나 뒤졌다.
가보자.
Welcome to the Netherlands. We're at Het News. It's a new season,
갈게요.
할 줄 아시나?
anything could happen, and both teams are hungry.
역습 가자.
Mkhitaryan.
가자, 음바페!
오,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The ball moves out to the right.
<laughs> 음바페!
왜 이렇게 빨라?
오, 되게 빨라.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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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It's in the box. Can they make it count?
리디가!
Cutback! 나버려!
That'll be 1-0. They'll be delighted. Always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아, 좆됐다 얘들아. 얘 잘한다.
1-0 to the away team, and we're back underway.
<laughs> 등 줘주면서 주고,
Great support.
나오시라고.
아!
Valverde.
주고, 여기 주고.
Mkhitaryan.
나오시라고. 아, 이게 근데 여러분들 내가 기다려봐.
호날두, 호날두 컬러 있는 거 모르죠? 케미 있는 거.
내가 이제 알았어.
나와, 나와.
나 이제 알았다 얘들아.
Terrific control.
좆됐다. 나 이제 알았어 얘들아.
나오라고, 나오라고. 뭘 알아?
깨달았다, 깨달았다.
Rodrigo. Kylian Mbappe. Running at pace.
이 새끼 보니까
아니, 음바페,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야, 음바페 왜 이렇게 빨라?
Slips into the area.
꺼져! 그렇지!
아니, <laughs>
이게 길리안
S 되나? 음바페.
아니, 음바페는 좀 무섭네.
오!
음바페! 그렇지!
아니, 누구를 바보로 하냐고, 이 양반아, 나와. 어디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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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뭐야? 숭구리 강당이야? <laughs> 아니, 씨.
Camavinga.
<laughs> 태상적으로 이제 크로스 안 하시는 스타일이세요?
Drives forward with the ball.
파울. 건드시면 파울이에요.
That'll be a free kick in shoot.
저 손 놓고 있을게요, 아예. 저 완전 손 뗐어요. 아야야야야, 잠깐만.
떼면 먹혀야죠.
He's given them the lead.
아니, 직각 때리는 거 아니었어?
<laughs> 떼시면 먹혀야죠.
와, 개 비겁한 새끼.
<laughs> 드리블
와.
It's not an easy watch, is it?
뭐야? 드리블 어떻게 하는 거 뭐야?
He needs to let the ball do the work with a pass or two.
Sorry. Sorry.
뭐야, 그냥 뺏기네?
Sorry. Sorry. Sorry.
The ball's gone and he's left stranded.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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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올려주고.
Eder Militao.
호날두!
The midfielder gets it.
중거리!
And he goes for it.
오, 진짜
Rock solid from the goalkeeper.
<laughs>
Can they open the scoring from this corner? Absolute.
아우!
Vinicius.
야!
<laughs> 비니시우스 왜 이렇게 빨라, 씨.
Through in one move. Mbappe!
야! 골!
아, 왜 들어가? 나 키퍼 나왔잖아.
진짜 레알 골목, 진짜 레알 골목.
He'll look to attack now he has the ball.
난 져도 돼. 난 져도 되고 오직 중거리!
Good, confident take by the keeper.
<laughs> 중거리 하나만 넣자.
Referee adds 2 minutes to the clock. And possession changes.
아, 그래, 죽을 넣어봐.
어차피 졌어.
마지막 한번 나 제대로 차봐. 나 그냥 더 가 있을게.
Can they make use of all the space they have?
차봐.
Lots of passing options available.
니가 중거리! <laughs> 아니, 이거 키퍼가 너무 똑똑해.
Great goalkeeping. Referee.
자, 그럼 대승님은 뭐 패배 인정하시죠?
네, 완전히 인정하고요. 아, 좀 잘하신다 확실히.
예. 예, 제가 사실 이쪽 계열에 있어서 아예 못하는 놈이 아니라 저희 스킨을 지금 보시면은 완전 내 구단 자체가 진짜 지금 뒤에 한라산으로 맞춰놨잖아. 이 덱이 달라. 장난 아니죠?
아무튼 좀 패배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생님 수고하셨어요.
네!
예. 자, 일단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해본 결과를 말씀드리면 너무 재밌습니다.
어때요? 네. 오.
예, Steam에서 여러분 UFL 검색하시면 되고요.
네. 그치.
정식은 얼마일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찜 목록에 추가할 수 있어요. 요거 미리 추가해 놓으시면은 실제 정식이 나왔을 때 또 추가 혜택이 있으니까 요거 찜 목록에 꼭 추가하셔서 예, 가시면 될 것 같고, 주말에 또 혹시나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해보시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시간 잘 가고.
여기는 진짜 그게 내가 아까 좋은 선수니까 차이가 진짜 많이 나더라.
맞아요. 근데 여기는 발잡이가 딱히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선수 정보가 있구나. 아, 있네. 양발이네.
아, 그러네.
음바페 양발이었네.
어쩐지 호날두는 그러면은
야, 호날두 한번 볼까? 호날두가 투자를 했는데.
저기 있다.
아이, 투자했는데.
메시.
아,
이 정도면은 재밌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여러분들 해봤고요. UFL 많이 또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